오늘은 복숭아 이따가 좀 잘라먹고 양배추를 먹어봐야겠어. 밥이랑 같이. 그다음에 귀리. 집에 쌀이 없어가지고 이거 자스민 라이스를 할게요. 해놓고 하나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 약간 이렇게까지 두꺼운 애들은 잘 안 익더라고요. 그래서 잘 찢어가지고 이런 심지는 빼주세요. 처음부터 되게 금방 써요. 반통만 쓸게요. 듬뿍 뿌려가지고 덮어줍니다. 덮어서 이렇게 중불. 소금을 까먹었어. 불 줄여서 가지가 하나 남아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응? 소금구나. 뭐야? 어디? 이렇게. 오, 탔다.
반응이 없는데 하면은 얘를 부어줍니다. 자, 부어주세요. 이 치즈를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짠! 오, 많이 익었다. 이렇게 일단 3개만 담았어요. 양배추는 야, 자, 양배추. 아, 배고파. 아, 먹을게요. 오. 너무 맛있다. 여러분, 오늘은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저 이렇게 입어봤어요. 이번 샤넬 공방에서 나온 약간 펄감이 있는 그런 재질이에요. 그리고 바지는 소프트 서울에서 보내주신 바지인데 저 이 핏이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. 약간 허리를 잡아주면서 밑에 항아리처럼 조금 이렇게 루즈하게 빠지는데 늦어가지고 일단 빨리 갔다 올게요.
잘 안 나요. 예. 이 라디오를 하면서 제가 숙면을 한 번도 취해본 적이 없습니다. 왜냐? 저는 원래 오후 4시에 일어났던 사람이기 때문에.
까지 스푼 이용해서 함께 드시면 됩니다. 저 눈뜨면 엄마한테 올라가.
맛있는 거 달라고? 감사합니다.
오이냉국에서 영감을 받았는데요. 아래쪽에 깔린 그라니따랑 아이스크림은 이제 다시마와 식초를
쟤는 다 준비를 했고 이렇게 다 줄게요. 네, 초코차 저쪽으로 갈까? 안 먹고 먹고 까볼게요. 짜잔! 발레리나 슈즈가 왔습니다. 화이트. 요거 귀엽지요? 이게 37 반이에요. 38은 또 너무 크더라고요. 귀엽다. 조금 남네? 얘는 좀 많이 남는데? 그래도 귀여우니까. 귀엽다.
걔 침대가 작아 보여. 갑자기 거기 왜 들어갔어? 더운데. 시원한 소바가 먹고 싶어서 만들어 보려고요. 멘츠유, 유즈코쇼는 취향대로 와사비로 대체해도 되고, 그리고 소바면 타카나라고 해가지고 일본의 절인 갓김치예요. 얘도 소량 좀 위에 토핑으로 넣으면 맛있을 것 같고, 그리고 가쓰오부시, 무가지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중불을 줄이고 오, 물을 잘 섞어요. 그리고 얼음. 자, 먼저 갈리나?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 갓김치를 일단 통에 담아놔야 될 것 같아서 넣어볼게요. 이렇게요. 면을 좀 넣고, 맛있겠다. 올리고 무 좀 올려주고요. 가지. 먹어볼게요. 맛있겠다. 일단은 가봐.
가지 리필. 아, 그만 쫓아. 어머, 머리 말려야 돼. 그만 쫓아. 안 돼, 들어오지 마. 질척대네. 엄청 질척대. 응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월요일 됐어요. 강릉을 갔다 오고 조금 저 탄 거 같죠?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요. 쇼츠 이렇게 입었고 위에는 오랜만에 셀린느 티셔츠 꺼내 입었어요. 그래서 같이 셀린느 가방도 매주었습니다. 해가지고 나가볼 거예요. 오늘은 커피를 사러 갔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결국 샀습니다. <laughs> 스마이 그려주셨어. 짱 맛있어요. 이 바닐라 빈 시럽을 직접 만들어서 이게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. 짱 좋아. 좀 전에 너무 말렸다. 분리. 저?
지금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네, 하나가 맛있다. 우리 쌀로 만든 라이스 크로와상 생지입니다. 이거는 오아시스에서 구입했어요. 일단 실온에서 얘를 좀 녹여야 돼가지고 일단 3개, 2개만 할까? 인내심이 없어가지고 30분을 못 기다리겠어.
4,000원. 오, 색깔. 짠. 오. 와우.